루앙프라방의 밤은 느긋하게 천천히 다가온다. 그래서 밤은 한산하고 조용하다. 그나마 활기를 띠는 곳은 몽족 야시장. 낮에 차가 다니던 도로를 막아 천여 개가 넘는 점포들이 길게 늘어서 있다. 상인들은 대부분 몽족이다. 베트남 전쟁 때 미군을 도왔던 몽족은 숲속으로 쫓겨났다가 생계를 위해 몰래 수공예품을 팔았는데 그것을 양성화시킨 것이 지금의 야시장이다. 파는 물건들은 대부분 직접 만든 수공예품이나 기념품들이다. 시장이지만 호객행위를 하지 않아 떠들썩함이 없다. 동양적인 디자인과 화려한 색상들이 여행객을 붙잡는다.
I'm on T V. <laughs> I'm a star.
You're on T V. What do you think in here?
Lovely, a wonderful mm. market. Uh-huh. And I don't like to cut the prices down because they're very reasonable. Mm-hmm.
시장 한쪽에는 그림을 파는 화랑이 있다. 이곳 그림 역시 색상이 화려하다. 전통 의상을 입고 있는 그림 속 주인공들은 한눈에 봐도 몽족이다. 그림 가격은 사오백 달러, 우리 돈으로 오십만 원 내외인데 그림 대부분은 아픈 역사와 슬픔을 간직한 몽족을 모티브로 그렸다고 한다.